안녕하세요, 구독자님들. 데이터를 통해 명품 시계 시장의 흐름을 함께 들여다보는 시간, 인트워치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최근 유튜브에서 롤렉스는 망했다는 자극적인 썸네일을 많이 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현실은 조금 다릅니다. 전체적인 프리미엄 조정과 비인기 모델의 프리미엄의 하락은 있었지만 여전히 프리미엄이 엄청난 모델들이 수두룩합니다. 심지어 롤렉스는 오늘이 가장 싸다는 말이 현실이 되도록 가격을 인상하고 있습니다. 롤렉스는 지난 2024년 1월, 6월, 25년 1월에 이어 이번 달 7월에도 가격을 다시 한번 인상했습니다. 이번 인상률은 평균 약 7%에 달하며 이 두 차례 인상을 합치면 총 12에서 18%의 가격 상승이 이루어진 것으로 분석됩니다. 이렇게 계속 가격을 올리면 계속 사주는 사람이 있을까요? 인기 모델에 대한 수요는 여전히 공급보다 많아 일부러 공급을 제한해 희소성을 유지하고, 롤렉스는 신품 가격이 올라가면 resell 시장의 중고가도 같이 오릅니다. 결국 지금 사두면 손해는 안 본다라는 믿음이 더 강해지는 구조가 만들어집니다. 마지막으로 베블런 효과. 더 비싸야 더 탐나는 것, 바로 높은 가격이 오히려 소유욕을 더 자극하는 아이러니한 현상입니다. 사실상 이미 롤렉스의 업계 최고의 브랜드 파워는 부정할 수가 없습니다. 이번에 인기 분석 타겟은 오이스터 퍼페추얼입니다. 이번 인상으로 롤렉스 오이스터 퍼페추얼은 1,000만원 시대에 진입하였습니다. 41mm 모델은 1,029만원, 36mm 980만원, 34mm 931만원, 31mm 915만원, 28mm 898만원으로 인상됐습니다. 현행 오이스터 퍼페추얼은 28, 31, 34, 36, 41mm까지 폭넓은 사이즈를 제공하며 다이얼 컬러 또한 블랙, 블루, 실버, 라벤더, 베이지, 피스타치오, 그린, 터콰이즈, 옐로우, coral red, 핑크 등 10가지 이상의 다양한 선택지를 담고 있습니다. 그중 오늘 소개해드릴 모델은 바로 레퍼런스 넘버 126000 오이스터 퍼페추얼 36mm입니다. 오이스터 퍼페추얼 36mm는 남성에게는 깔끔하고 클래식한 크기, 여성에게는 볼드한 느낌으로 유니섹스 워치의 대표 주자로 자리 잡았습니다. 126000은 무려 14개의 다양한 컬러가 출시된 바 있습니다. 하지만 그중 일부 컬러는 현재 단종되어 공식 매장에서는 더 이상 구할 수 없고, 현재 판매 중인 컬러는 총 9개이며 컬러별로 resell 가격이 큰 차이가 나는 재미있는 모델이기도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롤렉스 오이스터 퍼페추얼 36mm 모델의 최근 3개월 이내 resell 거래가 실제로 이루어진 미착용 제품들만 기준으로 삼아 프리미엄 순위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6위 오이스터 퍼페추얼 36mm 126000 그린 오이스터 모델입니다. 롤렉스의 상징인 그린 컬러인 이 모델의 다이얼은 sunray 마감이 아니라 lacquer 마감이 적용된 것이 특징입니다. 프리미엄이 있긴 하지만 롤렉스의 상징적인 그린 컬러라고 해서 기대하는 만큼 큰 프리미엄은 아닙니다. 말 그대로 약간 소폭의 프리미엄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이스터 퍼페추얼 36mm 라인에는 이것보다 훨씬 더 엄청난 프리미엄을 가진 컬러들이 많이 있습니다. 최근 1년간의 거래를 보시면 총 20개로 최근 3개월은 2건의 거래만 있습니다. 오이스터 퍼페추얼은 사이즈와 컬러가 다양하게 출시되기 때문에 거래량이 분산되어 서브마리너의 특정 인기 모델처럼 거래가 매우 활발하게 이루어지지는 않아 보입니다. 실거래 차트를 보시면 롤렉스 resell 열풍인 22년 5월 유일하게 프리미엄 100%대가 넘는 1,800만원의 최고가 거래가 이루어졌으며 그 이후 쭉 웨이브를 타다 가장 최근 실거래인 25년 7월 3일에는 프리미엄 22%로 가장 높았던 프리미엄 143% 대비 약 121%가 떨어졌습니다.
중고 제품의 차트를 보시면 가장 높은 프리미엄이 34%로 역시 중고 제품도 엄청난 모습입니다. 오이스터 퍼페추얼 36mm 126000 그린 오이스터 모델의 미착용 25년 stamping 최근 실거래 가격과 프리미엄은 다음과 같습니다. 5위 오이스터 퍼페추얼 36mm 126000 브라이트 블랙 오이스터 모델입니다. 브라이트 블랙이라 불려지는 이 다이얼은 sunray finish 다이얼 모델입니다. 25년 단종 모델이며 같은 컬러의 후속 모델은 와치앤원더스 2025에서 블랙 lacquer finish 다이얼로 대체되었습니다. 25년 5월 6월에 갑자기 거래량이 확 올라간 게 눈에 띕니다. 실거래 차트를 보시면 그린 모델과 달리 V자 형태의 모습으로 23년 2월 이후 꾸준하게 상승하는 모습입니다. 첫 실거래는 역시 가장 높은 46%의 프리미엄으로 거래가 이루어졌으며 stamping은 알 수가 없는 제품이네요. 25년 이후 거래는 보시면 총 8건의 실거래가 이루어졌으며 모두 25년 stamping 제품인 걸 알 수 있습니다. 2월 실거래가 13%의 프리미엄으로 거래가 이루어졌는데 가장 최근 거래인 6월에는 약 2배 정도 상승한 프리미엄 28%의 거래가 이루어졌네요. 오이스터 퍼페추얼 36mm 126000 브라이트 블랙 오이스터 모델의 미착용 25년 stamping 최근 실거래 가격과 프리미엄은 다음과 같습니다. 4위 오이스터 퍼페추얼 36mm 126000 브라이트 블루 오이스터 모델입니다. 브라이트 블루라 불리는 sunray finish 다이얼 모델입니다. 브라이트 블랙 다이얼과 마찬가지로 25년 단종 모델이며 블랙 모델과 동일하게 후속 모델은 와치앤원더스 2025에서 블루 lacquer finish 다이얼로 대체되었습니다. 최근 1년간 총 16건의 거래가 있었으며 25년 6월에 가장 많이 거래되었습니다. 최고 프리미엄 거래는 22년 8월에 62%의 프리미엄으로 실거래가 이루어졌으며 첫 실거래 대비 프리미엄이 약 34% 상승되어 거래가 이루어졌네요. 25년에는 총 11건의 실거래가 있었는데 그중 가장 최근 거래이자 가장 높은 프리미엄 제품이 24년 stamping 제품인 게 눈에 띕니다. 매물을 살펴보니 현재 등록된 제품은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오이스터 퍼페추얼 36mm 126000 브라이트 블루 오이스터 모델의 미착용 25년 stamping 최근 실거래 가격과 프리미엄은 다음과 같습니다. 3위 오이스터 퍼페추얼 36mm 126000 캔디핑크 오이스터 모델입니다. 롤렉스 오이스터 퍼페추얼 36mm 캔디핑크 다이얼은 처음에는 주로 여성 고객층을 겨냥해 선보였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실제로 롤렉스는 핑크 컬러는 대체로 여성에게 어필할 것이라 예상해 41mm 사이즈에는 이 다이얼을 아예 적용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핑크를 선호하는 남성 컬렉터도 있어 현재 36mm 캔디핑크는 유니섹스 시계로 자리 잡았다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24년 10월 두 건의 실거래 이후 거래가 없다가 25년 4월부터 다시 거래가 시작되었습니다. 첫 거래는 22년 6월 거래가 이루어졌으며 resell 시장의 열풍답게 22년 거래 3건은 모두 100%대가 넘는 프리미엄으로 거래가 되었습니다. 그 이후 23년 1월에 처음으로 프리미엄 100%대가 깨졌으며 25년 4월에 가장 낮은 53%의 프리미엄으로 실거래가 이루어졌습니다. 25년에는 총 4건의 실거래가 있었는데 50에서 80%대에 각각 한 건씩 거래되어 아주 다양한 프리미엄대로 거래가 이루어졌음을 알 수 있습니다.
현재 이 모델도 바이버 크림 하이시간에서 매물이 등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아마 지금 판매한다면 높은 프리미엄으로 판매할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오이스터 퍼페추얼 36mm 126000 candy pink oyster 모델의 미착용 25년 stamping 최근 실거래 가격과 프리미엄은 다음과 같습니다. 2위 오이스터 퍼페추얼 36mm 126000 turquoise blue celebration motif oyster 모델입니다. 2023년 Celebration Motif라는 이름으로 새로운 turquoise blue 다이얼이 함께 소개되었습니다. Turquoise blue를 베이스로 핑크, 그린, 오렌지, 옐로우 버블 패턴을 추가한 유쾌한 디자인입니다. 2023년에 출시되어 25년 현재 단종된 제품으로 극도로 짧은 기간만 생산된 모델입니다. 처음 등장했을 때 너무 유치하다, 이런 걸 누가 사냐는 말도 나왔지만 파격적인 버블 디자인과 컬러 조합으로 전설로 남을 시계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런 평가를 프리미엄이 뒷받침해주고 있습니다. 최근 1년간 꾸준한 거래량을 보여주고 있으며 실거래 차트를 보시면 24년 6월 186%의 가장 높은 프리미엄으로 최고가 거래가 이루어졌으며 최저가 거래를 보시면 가장 낮은 프리미엄인데도 80% 프리미엄으로 resell 시장에 엄청난 인기 모델이란 걸 증명해주는 듯합니다. 25년 이후 실거래를 보시면 90에서 100%대의 프리미엄으로 거래가 이루어졌으며 가장 최근 거래인 25년 6월에는 145%의 프리미엄으로 거래가 이루어졌습니다. 오이스터 퍼페추얼 36mm 126000 turquoise blue celebration motif oyster 모델의 미착용 24년 stamping 최근 실거래 가격과 프리미엄은 다음과 같습니다. 대망의 1위, 1위를 보시기 전에 잠시 광고 보고 오시겠습니다. 대망의 1위, 오이스터 퍼페추얼 36mm 126000 turquoise blue oyster 모델입니다. 이 모델은 2020년 출시 이후 단숨에 컬렉터들의 아이템이 되었으며 turquoise blue는 출시 직후 티파니 블루라는 닉네임으로 큰 인기를 얻었습니다. 오이스터 퍼페추얼 컬러 다이얼 중 가장 높은 프리미엄을 기록해왔습니다. 이 모델은 현재 단종설이 돌고 있는데 공식 홈페이지에 제품이 여전히 표시되어 있고 단종 발표도 없지만 이미 생산이 중단됐으며 남아있는 재고만 출고 중이라는 소문이 커뮤니티에 돌고 있습니다. 거래량을 보시면 최근 1년간 총 17건의 거래가 있었으며 실거래 차트를 보시면 23년 4월 무려 200%가 넘는 프리미엄으로 실거래가 이루어진 걸 볼 수 있습니다. 정말 어마어마하네요. 그 이후 쭉 웨이브를 타다 24년 9월 85%대의 가장 낮은 프리미엄으로 거래가 되었습니다. 가장 낮은 프리미엄이 85%인 걸 보면 이 모델의 인기가 어마어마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인기 모델답게 중고 제품을 보시더라도 프리미엄이 엄청나네요. 25년 이후 총 5건의 거래가 있었는데 가장 최고가 거래이자 가장 최근 거래인 제품의 프리미엄을 보시면 144%의 프리미엄으로 실거래가 이루어졌음을 알 수 있습니다. 오이스터 퍼페추얼 36mm 126000 turquoise blue oyster 모델의 미착용 25년 stamping 최근 실거래 가격과 프리미엄은 다음과 같습니다.
오늘은 롤렉스 오이스터 퍼페추얼 36mm 126000 총 14개의 모델 중 최근 3개월간 실거래가 발생한 모델을 분석하여 최근 거래일에 더 높은 가중치를 두어 프리미엄 순으로 6모델을 소개해드렸습니다. 3위 Candy Pink부터 2위 Turquoise Blue Celebration Motif, 1위 Turquoise Blue는 프리미엄이 독보적으로 높게 형성되어 거래가 됐음을 알 수 있었으며 그 인기가 실감이 되었습니다. 다음번에는 더욱 다양하고 궁금해하시는 모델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